변의품 32. 김기천이 여쭙기를 선지자들이 말씀하신 후천개벽의 순서를 날이 새는 것에 비유한다면 수운 선생의 행적은 세상이 깊이 잠든 가운데 첫 새벽의 소식을 먼저 알리신 것이요, 증산 선생의 행적은 그 다음 소식을 알리신 것이요, 대종사께서는 날이 차차 밝음에 그 일을 시작하신 것이라 하오면 어떠하오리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럴듯하니라. 이호춘이 다시 여쭙기를 그 일을 또한 1년 농사에 비유한다면 수운 선생은 해동이 되니 농사지을 준비를 하라 하신 것이요, 증산 선생은 농력의 절후를 일러주신 것이요, 대종사께서는 직접으로 농사법을 지도하신 것이라 하오면 어떠하오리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또한 그럴듯하니라. 송도성이 다시 여쭙기를 그분들은 그만한 신인이온데 그 제자들로 인하와 세인의 논평이 한결같지 않사오니 그분들이 뒷세상에 어떻게 되오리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일이 인증할 만한 이가 인증하면 그대로 되나니 우리가 오늘의 이 말을 한 것도 우리 법이 드러나면 그분들이 드러나는 것이며 또는 그분들은 미래 도인들을 많이 도왔으니 그 뒷도인들은 먼저 도인들을 많이 추존하리라. 변의품 33. 한 사람이 여쭙기를 우리나라 전래의 비결에 앞으로 정도령이 계룡산에 등극하여 천하를 평정하리라 하였사오니 사실로 그러하오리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계룡산이라 함은 곧 밝아오는 양세상을 이름이요 정도령이라 함은 곧 바른 지도자들이 세상을 주장하게 됨을 이름이니 돌아오는 밝은 세상에는 바른 사람들이 가정과 사회와 국가와 세계를 주장하게 될 것을 예시한 말이니라. 변의품 34. 김기천이 여쭙기를 견성을 못한 사람으로서 정식 법광악마에 승급할 수 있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승급할 수 없나니라.
변의품 35. 또 여쭙기를 보통급에서 항마위에 오르는 공력과 항마위에서 여래위에 오르는 공력이 어느 편이 어렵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는 근기에 따라 다르나니 혹 최상근기는 항마하면서 바로 여래위에 오르는 사람도 있고 항마 위에 올라가서 오랜 시일을 지체하는 근기도 있나니라.